아빠. 아유, 안녕하세요, 아빠. 아유, 감사합니다. 저번에 잠자는데 갖다 줘가지고 일어나지도 못해서 죄송해요, 아빠.
아니.
아빠, 고맙게 잘 쓸게요. 예. 우리야, 우리야, 아빠랑 어디 가나? 우리야.
그걸 가을 없이 준다고 그거 놔뒀는데 잊어버려가지고 또 잊어버릴까 싶어서 내가 그냥 갖고
응. 아이고, 감사해요, 아빠. 세상에, 우리 아빠 최고시네. 우리야, <laughs> 모르는 척 하는 거 봐세. 응. 빨리 내리자, 먼저. 우리야. 우리야, 아빠랑 조심해. 아빠 좋은 하루 되세요. 예. <laughs> 사랑해요, 아빠. 예. 안녕하세요. <laughs> 강아지 3마리 산책. 엄마와 아들. 좋은 하루 되세요, 사모님. <laughs> 다 나오네, 얘네들. <laughs> 아이고, 우리나라 두부 잘 가네. 아이고, 잘 가네. 우리나라 두부. 아이고, 잘 가네. 아이고, 잘 가네. 우리나라 두부. 아이고, 잘 가네. 아이고, 우리 두부도 사랑이도 잘 가네. 나오셨어요? <laughs> 네, 삼남매예요.
얘들 삼남매네.
엄마와 아들 막둥이.
귀여워 죽겠네.
좋은 하루 되세요, 어머니.
예.
<laughs> 귀엽대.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귀여워.
<laughs> 아름다운 열매 말씀 감사해요. 아이고, 니네가 왜 잘 안 나오냐. 이거 핸드폰 오래됐어. 기간 되면 바꿔야 되겠네. 엄마 오늘 어디 가요? 응. 이모한테 또 가봐야 돼. 형제들 만나서 서로 존중 배려하면서 상대방 말 들어주고 그래야 돼요. <laughs> 나라는 인사 안 해? 안녕하세요. 서로 내가 어려워도 어려운 사람을 돕고 살아야 돼요. 아이고 잘했구나. 사랑이는 알아서 미리 어려워도 도와줘야 돼요. 대한민국 만세. 아이고 잘하는구나. 우리 나라는. 아빠 나오셨어요? 아빠 나오셨다. 맨발의 청춘 아빠 나오셨다.
가운데 놈이 대장인가?
예, 아니 얘가 엄마.
걔가 제일 엄마, 엄마.
좋은 하루 되세요, 아빠. 예, 아유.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laughs> 아이고, 우리 이쁜이들. 사랑이는 아까 말 안 한 것 같은데? 했는데요? 안 했어. 해봐. 뭐든지 알아서 상대방을 가장 어려워도 깎아내리지 말고 존중해주고 배려하는 것이, 그것이 좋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사모님.
네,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그래야지 그것이 너를 지키는 거고 가정을 지키는 거야. 가정에서 한 사람이 잘못되면 여러 사람들이 가슴 아파하고 상처 입거든. 맞았어요. 앵무새 잊어먹었나 보네. 앵무새 찾는다고 지금 문자 써있네. 오늘도 국민 여러분께서 저렇게 열심히 상황은 각각 틀리고 생각도 각각 틀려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 저희도 최선을 다하려고 나왔어요. 그래, 잘했구나. 우리 산책하고 갈 거예요? 일찍 나가봐야 돼. 택시 타고 가요? 아니노마. 나오셨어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아유. <laughs> 늘 서로 사랑하고 서로 아끼며 내 가정이 소중하듯이 놈 가정도 소중한 거예요. 눈을 뜨나 어디를 가나 어디에 있든지 간에 설거지를 하나, 네, 상황은 똑같다는 거죠. 네. 병실에 계신 분들, 어려운 분들, 절박함에 서 계신 분들, 이웃들, 혼자 계시는 분들 모두 기도와 생각과 마음을 다하여 하늘을 우러러 한 점도 끊임없이 여러분들을 기도와 응원합니다.